유치님들 안녕하세요. 이제 설 명절도 얼마 안 남았지요. 시장에 다녀와서 아는 지인과 오늘은 우이동 솔밭공원에 다녀왔네요. 강북구 솔밭그린공원은요, 되살아난 서울 160교라는 그런 주제로 1000그루가 넘는 소나무 숲이 우거진 그런 곳입니다. 우이동이란 마을의 이름의 존칭은요, 산봉우리 가운데가 소의 귀처럼 생긴 새의 귀라고 해서 소의 귀라고 해서 우이동이란 소우 기이 해서 우이동이라는 명칭이 지어졌다고 하네요. 조선시대 초부터 우이동은요, 한성부 동부 성의 지역이었고요. 1911년 4월 1일 경기도령 제3호에는 서울행정구역상 5부 8면제로 개편되었으며, 이 마을은 경기도 경성부 숭실면 우알이라고 우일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강북구 1949년 8월 13일 제59호에서 서울시 행정구역으로 확장되어서 우이동이라는 그 이름을 그 자체로 그냥 가져와서 우일이라는 그 마을 자체 이름을 가져와서 우이동이라고 지금은 부르고 있죠. 주민들이 지켜낸 소나무라고 해요. 정말 너무나도 큰 그런 소나무인데요. 솔밭 그린공원은 우이동 신설선을 타고 4.19 국립묘지에서 하차해도 되고요. 4.19 국립묘지에서 하차한다 그러면 1번 출구로 쭉 나오면 되고요. 지금은 솔밭공원에서 내려서 바로 2번 출구로 나오면 된답니다. 겨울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배드민턴을 치고요. 또한 그 은은한 숲의 향을 느끼려고 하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담소를 나누며 걷기 운동을 하고 배드민턴을 치는 모습이 너무나도 정겨웠답니다.
소나무 군락지로 60년에서 약 100년 되는 소나무가 1000그루 이상이 자라고 있으니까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그런 소나무 군락지일 거예요. 그래서 소리향이 가득한 바람이 불 때마다 소리향이 가득한 그런 솔밭공원 자체입니다. 그 소리향이가 느껴지는 정말 멋진 것입니다. 울창하게 치솟은 그런 나무를 볼 때면 겨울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잎을 뽐내면서 우뚝 서 있는 모습을 보면 그 노랫말 상록수 노랫말이 떠오르기도 해요. 늘 푸른 그런 상록수 솔밭공원. 오늘은 솔밭공원을 산책하면서 학생들과도 눈이 마주쳤고요. 특히 어르신들이 완만한 거리에서 걷기 운동을 하기에 딱 적당한 거리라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었답니다. 저는 사람들을 피해서 촬영을 해보았네요. 운동하시는데 혹시 피해 갈지도 모르니까요. 유치님들도 한번 시간 되신다면 푸르른 소나무숲 한번 솔밭공원 한번 찾아서 소리의 향기를 마음껏 누려보는 그런 시간 가지세요. 저는 정말 그 숲의 향기에 빠져서 한참을 솔밭공원을 걸으면서 내 몸의 체력도 보강하고 힐링도 하는 그런 시간이었답니다. 다행히 지인이 가까운 곳에 있어서 불러내서 차 한잔도 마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냈답니다. 유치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